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띠, 양띠, 원숭이띠 분들이 어, 힐링을 하기 좋은 장소, 그리고 소원을 빌었을 때 성불이 빠른 장소, 어, 그리고 내 머리와 마음이 좀 정화된다, 깨끗해진다, 편안해진다 할 만한 어, 그런 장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말띠분들이고요. 어, 왜 우리 그런 얘기, 당산이란 말씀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내가 이렇게 고향에 있는 산, 음, 그리고 또 내가 현재 오랫동안 거주하고 있는 그 동네 산, 어, 요것도 해당이 돼요. 그리고 아, 저의 본적지, 부모님의 뭐 고향이 어딥니다. 어, 여기에 있는 산, 그리고 어디 무슨 성씨 할 때 어디 지역이 있죠. 그곳을 본이라고 하거든. 본관에 있는 요런 산, 어, 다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산을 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당산에 가서 문 열어야 돼, 무당들이 이런 표현 많이 해요. 그리고 당산 신령님이 도와주신단다, 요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어, 그 당산도 되지만 어, 내가 현재 어, 살아가는 곳, 그리고 나하고 관련이 있는 곳의 산, 어, 요런 산을 가까이 하면 상당히 좋다는 거, 그리고 산에 가시면 힐링이 좀 빠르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가 이 말띠분들은 서낭, 보호수로 지정이 돼 있거나 동네마다 이렇게 보면은 입구에 아주 오래된 나무가 있고 거기에 왜 돌탑 쌓아놓고 하면서 서낭이라고 위하는 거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낭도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당들이 그래, 서낭에 가서 문을 열어야 돼, 서낭에 가서 뭘 풀어야 돼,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그런 서낭나무를 보시면은 막걸리 한 잔 올려드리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그냥 인사라도 이렇게 꾸벅 하시면서 내 마음 안에 소원 어, 비시고, 보호수 옆에 보면 이렇게 벤치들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거기 앉아서 생각 정리, 마음의 비움 이런 걸 하시다 보면 아마 머리가 한결 맑아지고 마음 또한 편안해지실 걸로 어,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양띠분들인데요. 우리 이제 신당이나 이런 데 가보면 걸립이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딜 가시든지, 예를 들어 뭐, 뭐 점집에 갈 일이 있다 이런 경우면 걸립에 인사드리는 거를 일단 추천을 드리고요. 어, 옛날에 뭐 우리가 어, 어떤 이런 신주단지를 모셨어요. 뭐 아니면 뭐 조상의 할머니가 좀 빌던 할머니가 계세요 이러잖아. 이런 경우에 그분들을 위한 어 뭐 절에서든 신당에서든 음, 제석이라고 하거든. 어, 여기에 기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노력에 비해서 얻는 것이 좀 적거나요. 음, 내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가족이든 주변 사람으로 인한 그 상처, 어, 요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거든. 우환이 들어오고 이러기 때문에 어, 빌던 할머니, 뭐 빌던 할아버지, 뭐 아니면 이렇게 신주단지 모셨던 이력이 있다라면 절이든 신당에 가셔서 음, 제석님전 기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어, 이 양띠분들은 조상천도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음. 공들여라. 공들일수록 어, 너는 좀 풀릴 것이다. 어, 요런 사주의 특징을 좀 많이 띠고 있기 때문에 어, 누군가가 돌아가셨다, 어, 내가 좀 가까운 분이고 내가 좋아했다, 이런 경우에도 무조건 천도나 뭐 이런 걸 하겠지만 그 외적으로 어, 좀 젊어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거 들었어요. 어, 요런 경우에도 여유가 조금 되신다라면 뭐 등단다든지 촛불을 킨다든지 천도제, 그리고 진우기굿 여러 가지 행위가 많이 있잖아. 양띠분들은 첫 번째 조상님을 잘 대우하고 모셔야 된다라는 거, 요거 참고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어, 이분들도 조금 독특해요. 음, 이분들은 이제 역사적인 상황을 이렇게 보면은 어, 나라에 헌신하셨거나 공을 세운 인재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름이 있었습니다. 정치에 관련이 많아요. 그리고 나는 어떤 재주를 가지고 전문 분야에서 일 등입니다. 어, 재주가 굉장히 많고 머리가 좋은 친구들. 어, 그런데 이분들은 내가 자의에 의해서든 타의에 의해서든 길게 가지 못하는 조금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도중하차한다고 하죠. 그리고 사건 사고가 늘 어, 많아요. 어, 예측하지 않았는데 이런 사고가 생겼어요. 어, 이런 사건에 연루가 됐습니다. 가정이 편안하질 않아요. 어, 갑자기 저 관재가 들었어요. 뭐 이런 다사다난한 일들을 많이 안고 태어났답니다. 어, 어디까지나 제가 상담해본 여러 가지 이제 어, 저만의 느낌적인 걸로 알려는 드리는 건데요. 자, 우리 만세력이라고 알죠? 거기에 보면은 어, 연월 일시에 원숭이, 그 신이라는 게 들어간 경우도 해당이 돼. 그래서 원숭이띠들은 머리 좋고 많은 재주와 어떤 진취적인 성향, 장점에 이런 걸 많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사다난 하다. 어, 요런 일들로 인해서 내가 발목이 잡힌다. 그리고 사고로 내가 조금 일찍 죽을 수도 있다. 요런 단명의 특징까지 갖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 일단은 나를 좀 릴렉스 해야 돼. 음, 차분해져야 되거든. 굉장히 활동적이고 뭔가 생각 딱 하면 즉흥적이야. 화낼 때도 즉흥적이고요. 음, 뭔가 좋은 일을 실천을 할 때도 앞뒤 생각 안 하고 너무 돌발로, 어, 원숭이가 좀 잽싸잖아. 어, 재빠르게 뭔가를 해버리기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차분해지려는 노력을 하는 게 첫 번째. 그래서 우리 왜 요가라든지, 그죠? 명상, 그리고 어떤 복식호흡법 있죠? 요걸로 나를 좀 차분하게 만든 상황에 아까 얘기했던 다사다난함, 그리고 사건, 사고 요런 것 때문에 어, 이 신당이나 요런 데를 방문을 하실 적엔요, 건립에 음, 애구넥살이 좀 멀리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런 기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딱히 장소가 중요하다기보다는요, 매사 조금 신중해지려고 하는 노력, 어, 그래야 사고 막을 수 있고요. 어, 어떤 일로부터 내가 너무 성급하고 조급해서 빨리 그만두는 어, 그런 이제 결단심 약한 것들, 요걸로부터 내가 좀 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또한은 침착함과 차분함, 어, 요거를 갖기를 위해 명상을 한다, 마음을 좀 내려놓고 느긋해지려고 한다, 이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띠, 양띠, 원숭이띠 분들 어, 소원 이루는 방법, 음, 그리고 힐링할 수 있는 방법, 인생에 있어서 조금 더 성공으로 가까워가는 지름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